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벼락을 맞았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섯째 계명, 간음하지 마라. 이제 여섯째 계명의 차례가 되자 제 마음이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자, 적어도 이 계명에서는 내가 무언가를 어겼다고 비난할 수는 없겠지. 결혼한 이후로 난 한 남자, 즉 내 남편 외에는 성관계를 가진 사람이 없으니깐 난 내세울 애인도 없잖아. 그런데 이러한 안심을 뒤엎는 사실이 갑자기 제게 제시되었습니다. 제가 가슴이 거의 다 드러나는 섹시한 비키니를 입고 다니면서 제 몸을 본 남자들이 나쁜 상상을 하도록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죄로 유인했던 것입니다. 남편이 아닌 이성과 성관계를 한 것은 아니지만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이따금 간음에 빠진 것입니다. 또한 저는 평소에 결혼한 여자라고 해서 반드시 정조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충고를 자주 하곤 했는데 이것으로도 혼인 서약을 깨뜨렸습니다. 늘 이런 식으로 충고했습니다. 멍청하게 굴지 말고 남편에게 앙갚음해요. 남편을 용서하지 말고 갈라서요. 빨리 이혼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런 설득, 이런 사악한 충고만으로도 저는 혐오스런 간통죄를 지었고 그것에 동조한 셈이 되었습니다. 제 인생을 돌이켜본 그 순간에 제가 명확하게 알게 된 것이 있는데 이른바 육욕의 쾌락을 추구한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거나 더욱이 누구나 직접 경험해야 하는 아주 멋진 것으로 여기거나 그 절정에 이르렀을 때 어떤 느낌을 갖는지 알아보기 위해 한번 해봐야 한다는 말을 할지라도 이를 매우 엄격히 배척해야만 합니다. 많은 이들이 그것의 본질을 알지 못한 채 전혀 두려움 없이 오히려 자기 행동의 논거로 삼아 이런 말까지 합니다. 야생동물처럼 한번 거칠게 해보자.
또한 동성애 문제에 있어서도 동물의 세계에도 동성의 쌍이 있다는 것이 이미 증명되었다는 이유를 들어 동성애는 자연적인 것이며 신의 의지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써 인간이 동물을 하나의 본보기로 삼게 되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의미상으로 볼 때 영혼을 내팽개치는 것과 유사합니다. 하느님의 모상인 우리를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만들어주신 불멸의 영혼을 이런 일로 개 앞에 던져버리는 꼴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살면서 하느님의 손에서 떨어져 나와 있었습니다. 슬프지만 인정해야만 하는 사실은 행동으로 옮겨야만 죄가 되는 게 아니라 비밀스런 생각만으로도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 안에서도 무거운 죄를 범할 수 있는데 말과 행위로 실행하지 않았어도 생각만으로도 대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범한 모든 죄의 결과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죄가 미친 영향이 어떤 것인지를 깨달았을 때 정말 괴로웠습니다. 제 아버지가 반복적으로 지은 간통죄가 자식들에게 큰 해악을 끼쳤으며 자식들의 영혼을 질식하여 죽게 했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모든 남자들을 경멸하는 사람이 되었고 제 오빠들은 아버지를 그대로 빼닮아서 그야말로 진품 같은 복사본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빠들은 도처에 다니며 자기들이 제대로 된 마초요, 카사노바요, 술고래라며 떠벌리고 다녔습니다. 또한 자신에 대한 망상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들로 인해 자기 아이들에게 또다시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치고 있는지 아직 헤아리지 못하고 있으며 의식해 본 적도 없습니다. 이로 인해 아버지가 다른 세상에서 그토록 애절하게 울고 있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비로소 아버지는 자신이 아들과 딸들에게 얼마나 큰 죄를 물려주었는지를 보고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로써 하느님의 섭리와 하느님 아버지의 창조물에 어떤 해악을 끼쳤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일곱째 계명, 도둑질을 하지 마라. 일곱째 계명인 도둑질을 하지 마라에서 저는 다시 안심하며 제 자신을 매우 존경할 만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이 계명에 있어서는 비난할 게 아무것도 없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희 집에 풍족하게 쌓아둔 많은 생필품이 썩고 곰팡이가 피기 시작하는 것을 철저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전에 저는 아무런 의식 없이 보는 이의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많은 물건을 샀으며 버리는 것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제가 음식이 변질되도록 내버려 두는 동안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다는 것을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배가 고팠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준 것을 가지고 네가 어떻게 했는지 보아라. 너는 그것을 전혀 소중히 여기지 않았고 상하게 내버려 두었다. 나는 추웠다. 그런데 너는 얼마나 최신 유행과 외모의 노예가 되어버렸는지 한번 보아라. 네 몸을 날씬하게 하려고 미용 주사에 얼마나 많은 돈을 써버렸는지 보아라. 너는 네 육신의 노예가 되어버렸다. 간단히 말해 너는 네 육신을 우상으로 떠받들어 섬겼다. 그리고 이런 탓에 우리나라의 극심한 빈곤에 대해 저에게도 공동 책임이 있으며 또한 하느님의 일곱째 계명도 어겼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제가 누군가에 대해 험담을 할 때마다 그들의 명예를 훔쳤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시 정상으로 되돌리고 회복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제가 누구의 돈을 훔쳤다는 것이 훨씬 간단한 문제일 것입니다. 그 금액을 돌려줌으로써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의 좋은 명성을 훔치는 것, 곧 험담이나 비난을 하는 것은 물건이나 돈을 훔치는 도둑질보다 훨씬 무거운 벌을 받는 죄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아이들에게서도 도둑질을 했습니다. 제 아이들에게 좋은 어머니가 되는 것을, 어린아이를 보살피는 다정한 엄마가 되는 것을, 자기 자신을 버리고 헌신하는 사랑의 실제적 모범이 되는 것을 등한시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만을 집에 두면서 아빠의 대체물로서 텔레비전에, 엄마의 대체물로서 컴퓨터의 보호 속에, 형제 자매의 대체물로서 수많은 비디오 게임에 둘러싸여 있게 내버려 두고서는 엄마인 저는 거리를 쏘다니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아이들에게 비싼 돈을 들여 늘 최고 브랜드의 소지품들을 사줬습니다. 적어도 학교의 친구들한테 강한 인상을 남겨서 질투의 대상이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런 저 앞에서 어머니가 자책하며 자신이 얼마나 좋은 엄마였는지 물을 때면 제가 더 많이 놀랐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매우 경건하고 훌륭한 아내, 주부, 엄마였고 당신의 자녀인 우리를 늘 타이르고 사랑했으며 얼마나 우리의 행복을 염려하고 있는지 보여주셨으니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버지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우리가 당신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당신의 방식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에 깊이 빠져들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내 아이들에게 해준 게 전혀 없었다면 대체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아마도 그들은 엄마인 내가 이제 더 이상 자기들 곁에, 자기들과 같은 세상에 있지 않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할 거야. 아마도 그들은 내가 없다고 전혀 아쉬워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등골이 오싹해졌으며 마치 칼이 심장 한가운데 꽂히는 것 같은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모든, 모든 점에서 실패했다는 사실 때문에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마치 영화를 보듯 사람들은 자기 생명의 책에서 자신의 생애를 모조리 볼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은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또한 저는 그곳에서 제 아이들이 어느 날 함께 놀면서 이렇게 말하는 장면도 보았습니다. 엄마가 집에 돌아오는데 좀 더 시간이 걸렸으면 좋겠어. 교통체증에 걸렸으면 좋겠어. 엄마는 너무 따분한 사람이고 내내 우는 소리만 하고 잔소리밖에 할 줄 몰라.
겨우 세 살 배기 아들과 그보다 몇 살 위인 딸이 자기들의 부주의한 엄마에 대해 말하는 대화를 듣는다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제가 제대로 엄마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결코 평화로운 가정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엄마인 제가 모범이 되어 아이들이 어린 나이에 하느님을, 하느님을 알게 되도록 하지 못했으며 오히려 그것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그들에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 원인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동료들을 사랑하지 않았으니 주님도 사랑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랑이나 자비로운 마음이 전혀 없었으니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하느님께 가까이 가도록 할 수 없었으니 신앙을 전파할 수 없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